대한비만학회 식품영양위원회의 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 시리즈 중 살을 빼면서 더 건강하게 저탄수화물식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탄수화물식이란 이름 그대로 탄수화물 섭취 비율을 낮추어 먹는 식사 방법입니다. 저탄수화물 식사를 위한 탄수화물 섭취량과 섭취 비율의 기준은 연구마다 차이가 있으나 일반적으로 총 섭취 에너지의 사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하는 식사를 말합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평소 섭취했던 탄수화물의 양이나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획일적으로 권장하는 비율이나 절대적인 섭취량을 적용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저탄수화물식이란 평소 내가 먹는 음식 중에서 탄수화물의 함량이 높은 식품의 섭취를 줄임으로써 총 섭취 에너지에서 탄수화물이 차지하는 비율을 낮추는 식사를 의미하고, 사람마다 저탄수화물식을 실천하기 위해 실천 가능한 탄수화물의 섭취량이나 섭취 비율은 개별적으로 계획하여 적용해야 합니다. 건강한 저탄수화물식을 실천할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총 에너지 섭취는 낮추고 식사의 질은 높이는 것입니다. 개인의 식습관에 따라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되 질 좋은 식사를 해야 하는 것이지요. 이 점이 한동안 유행했던 다이어트 방법인 저탄고지와 다른 점입니다. 저탄고지와 같이 탄수화물을 극도로 제한하고 삼겹살, 곱창과 같은 포화지방이 높은 동물성 고지방 식품의 섭취를 무분별하게 늘리는 것이 아니라 탄수화물과 함께 에너지 섭취를 줄이면서 건강하고 질 좋은 식물성 지방과 식물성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건강한 저탄수화물식 실천을 위해 지방은 갈비나 삼겹살 등 고지방 육류의 기름과 같이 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동물성 지방 대신 불포화지방 함량이 높은 식물성 기름과 견과류, 종실류, 아보카도 등으로 대체할 수 있겠고, 단백질 식품은 갈비, 삼겹살, 곱창과 같은 고지방 육류와 햄, 베이컨, 소시지와 같은 육류 가공품 대신에 콩이나 콩으로 만든 두부, 낫또 두부면, 포두부 등 콩류 가공식품으로 대체하는 것을 권장되며 식물성 기반 대체육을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평소 체중을 줄이기 위해 다음과 같이 탄수화물은 거의 먹지 않고 베이컨과 버터, 방탄커피와 같은 식품으로 식사를 하는 극단적인 저탄고지를 실천했다면, 건강한 저탄수화물식을 위해서 밥을 먹는다면 현미밥이나 귀리밥으로, 빵이나 면을 먹는다면 호밀빵이나 메밀면과 같은 통곡물을 선택하되 적정량으로 섭취량을 조절하고, 베이컨이나 삼겹살 대신 저지방 어육류나 콩 같은 식물성 단백질 식품을 메인 요리로 하면서 포만감 유지를 위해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고 조리 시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는 것으로 식사 구성을 변경한다면 더 건강한 저탄수화물식을 오랫동안 실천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체중 조절을 위한 건강한 저탄수화물 식사요법 실천을 위해서 첫째, 에너지 섭취를 줄이면서 탄수화물 비율도 줄입니다. 둘째, 탄수화물을 줄이는 만큼 단백질과 지방의 비율이 높아지므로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 식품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식물성 지방과 식물성 단백질 식품을 선택하여 식사의 질을 높이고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식사 패턴을 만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대한비만학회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체중 조절을 위한 건강한 저탄수화물 식사요법 실행 안내서를 참고하여 주세요. 다음 주제에서 또 만나요.